서면 진술서 준비 예정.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을 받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오는 10일 검찰에 출석해 추가 조사를 받기로 했다. 안호영 민주당 수석대변인은 7일 이재명 대표는 대장동 사업에 대한 검찰의 추가 조사와 관련하여 오는 10일 최고위원회의를 마친 후 오전 11시께 서울중앙지검에 출석하기로 했다고 밝혔다. 안 대변인은 이재명 대표는 주중에는 당무와 국정에 집중해야 하므로 주말에 출석하고자 한다는 입장을 검찰에 수차례 전달했지만 검찰은 주중 출석을 강경하게 고집했다며 민생을 챙겨야 하는 당대표의 사정을 애써 외면하며 집요하게 주중 출석만 요구하는 태도는 유감스럽다고 덧붙였다. 이 대표는 지난달 28일 조사 때와 마찬가지로 서면 진술서를 준비할 예정이다. 안 대변인은 당시 이재명 대표가 서면 진술서를 제출하며 장시간 조사가 불필요함에도 검찰은 조사를 지연하고 추가 조사까지 요구했다며 이 대표는 이번 추가 조사에서도 지난번 제출한 서면 진술서의 내용으로 답변을 하는 등 방어권을 적극 행사한다는 방침이라고 밝혔다.